어수 좋다. 자, 자, 자. 하이 예. 준비. 에이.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없겠네. 여러분, 걱정해서 걱정이 없다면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그러니까 울지 마. 세상은 넓다. 할 일은 많다. 신경 쓸 일도 많다. 사랑도 걱정, 인생도 걱정, 그놈의 돈도 걱정. 걱정을 한다고 해결되나요? 마음을 내려놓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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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노래나 한 가락 하세. 좋다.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 없겠네. 크게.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그러니까 웃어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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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좋다. 서, 서. 하이 하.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 없겠네. 여러분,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그러니까 에이, 울지 마. 세상은 넓다. 할 일은 많다. 신경 쓸 일도 많다. 사랑도 걱정, 인생도 걱정, 그놈의 돈도 걱정. 걱정을 한다고 해결되나요? 마음을 내려놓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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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술이나 한잔 해보세. 좋다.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 없겠네. 여러분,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그러니까 웃어봐.
한 번 더. 해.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정말 좋겠네. 크게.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그러니까 웃어봐. 예, 박수. 자, 이렇게 좀 신나게 불러주시고요. 자, 앞부분을 보면은 우리가 이렇게 좀 주거니 받거니 노래도 일방적으로 혼자 하는 것보다 내가 할 때 상대도 이렇게 마이크를 던져줄 때 함께 받아줄 수 있는 주거니 받거니 창법이 있으니까 노래가 아주 맛깔스러운 것 같아요. 일단 앞소절 한번 같이 불러보겠습니다. 자, 악보 보시고. 헤이. 자, 네 박자 가겠습니다. 둘, 시작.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 없게. 여러분이 갑니다. 한 번 더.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그러니까 박수. 아니, 이거 완전히 동요 같네. 동요 같아. 강약만 잘 찾아가면 노래가 어렵지 않아. 가사도 몇 줄이 안 되잖아. 그런데 이것도 보면 두 박자를 반박자씩 네, 네 리듬으로 쪼개놨어요. 그런 리듬은 우리하고 공부를 많이 해. 네 개를 쪼개, 쪼개놨다고 해도 첫 박자에 액센트를 주는 거야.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다 배웠어. 알겠죠? 자, 악보 보이죠? 자, 보이면 예, 첫 박자의 액센트 네 개를 묶어놓은 자리에 액센트 시작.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 없겠. 이것도 걱, 걱에 액센트가 있어. 걱정 없겠네 하면은 어떻게 돼? 딱 한 사람만 따라해. 응? 어, 아주 걱정 안 하고들 무사태평으로 앉아 계셔. 걱정은 안 해도 좋은데 따라는 해. 알겠죠? 걱정 없겠네. 해. 네, 그렇게 가는 거예요. 다 배웠어. 그 다음 또 반복이야. 걱정해서 걱정이, 처음부터. 자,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걱정 없겠네. 여러분, 한 번 더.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여기 봐. 사람 모두 행, 어떻게 가? 사람 모두 행, 계단으로 올라가야 돼. 한 계단씩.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걸 잘해야 돼. 해봐, 시작. 내 그럴 줄 알았어. 응? 바로 그러니까가 아니라 시작하면 숨을 들여 마시는 것부터 시작이야. 시작. 그러니까. 와, 숨을 딱 쉬니까 그에도 액센트가 가지잖아. 깊게. 그러니까 시작.
잘했어. 근데 하나 두 박자가 있어요. 울지 마. 알겠어요? 앞에가 몇 박자가 있어? 두 박자. 이런 건 외워야 돼. 그러면 처음부터 여기까지 같이 한번 음악에 맞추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깨춤 첫 박자 액센트예요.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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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시작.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 없겠네. 여러분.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깊게. 그러니까 몇 박자? 하나 둘 울지마. 다음. 세상은 넓다 할 일은 많다 신경 쓸 일도 많다. 에이, 사랑도 걱정 인생도 걱정 그놈의 돈도 걱정. 자, 노래를 보니까 요 소절에 유난히 리듬을 타네요. 어? 자, 리듬을 탄다. 아, 이쪽 부분이 민요가락이, 요게 민요 분위기가 있구나 라는 거를 알면서 사랑도 걱정 인생도 걱정 딴따다단딴 딴따다단딴 요 리듬은 꼭 살려줘야 돼. 자, 딴따다단딴 딴따다단딴 요쪽 부분만 시작. 좋아. 자, 이쪽 시작. 옳지. 다음 게 시작. 자, 여기에다 이제 가사를 싹 대입만 시키면 돼. 사랑도 걱정 인생도 걱정. 시작. 옳지. 자, 손 반바. 그놈의 돈도 걱정. 시작. 자, 그놈의 돈. 돈에서 자, 네 개로 리듬을 쪼개놓은 첫 박이 돈에 있어요. 그놈의 돈도 걱정. 시작. 아이고, 잘했어요. 다음 잘 넘어갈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자, 세, 에, 세상은 넓다. 여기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세상은 넓다 할 일은 많다 신경 쓸 일도. 자, 리듬 타면서 시작. 사랑도 걱정 인생도 걱정 반박자 그놈의 돈도 걱정. 해, 걱정을 한다고 해결되나요? 마음을 내려놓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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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노래나 한가락 하세.
아이고, 노래가 쉬운데 여기에서 이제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이 좀 갈리겠구나. 여기는 끊어질 듯 이어지고 끊어질 듯 이어지면서 또 아쟁이 앙알앙알 앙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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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아주 앙알앙알앙알 하게, 하게 만들어주네. 어? 그래서 이 노래는 여기가 가장 어려워. 어떤 분은 어려우니까 안 해. 안 해도 뭐랄 사람 하나도 없어. 안 해도 되는데 오늘 청춘 어게인을 보시는 분은 그냥 따라서 할 수 있어. 그래서 이 부분은 아주 그냥 정말 트로트 기법이 요 사이에 있어. 어? 자, 여러분 잘 봐. 걱정을 한다고 해결되나. 액센트는 해자에 마음을 내려놓아요. 내려 어, 어. 올라갔다 내려와. 여기 봐. 손 들어봐. 아이고, 저 위에 별 있네. 별 하나 똑 따갖고 내려와. 마음을 내려. 얼른 따갖고 언제 딸 거야? 시작. 마음을 내려. 어제 툭. 시작. 마음을 내려놓아요. 다음 하하. 여기까지만 해봐. 시작. 하하. 옳지. 입을 쫙 벌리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 가락을 쫓아가기가 어려워. 입을 크게 벌리지 말고 잘 봐. 입을 앙앙앙. 야, 이응 받침을 살짝 넣는다고 생각을 하세요. 알겠죠? 아, 이러면 못 따라가. 앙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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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바가지 좀 긁어주는 거지. 응? 바가지 좀 긁어줘야 돼. 우리의 특징이 뭐겠어? 손가락. 앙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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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좀 익살스럽게. 자, 준비 시작. 근데 이게요, 한 토막으로, 생선으로 말하면 한, 이 한 마리로 부르려니까 어렵더라. 그래서 이거는 요령이 있어요. 묶음을 세 묶음, 생선 토막을 세 개로 내는 거야. 아, 아, 이게 하나로 기억해봐. 시작. 자, 고음에 가서 툭 리듬을 쳐줘야 돼. 일부러 해도 몸을 툭 치면서 리듬을 만들어. 아, 아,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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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한 번 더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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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그 다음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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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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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여기서, 여기가 아주 중요해. 리듬이 묶어, 여기가 쪼갠 리듬이 많아. 그래서 요 부분은 입 너무 크게 벌리지 말고 <laughs> 입을 모아서 아, 아, 아. 이때는 입이 커도 돼. 그 다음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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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 입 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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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작. 아, 리듬을 몸으로 만들어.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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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 딴, 따단, 딴, 딴. 마지막은 아까 배웠던 리듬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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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작. 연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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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이쪽 팀 준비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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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주 그냥 옹알이 아니라고 바빠. 자, 이쪽 팀 보겠습니다. 시작.
어, 또 이쪽 아쟁이 어, 값이 좀 나가는구만. 잘했어. 이쪽 좀 할 수 있겠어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시작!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이쪽 보니까 어, 밥을 조금 덜 먹은 것 같아요. 여러분이 조금 더 크게 하면 보충이 될 것 같네. 다, 다 같이 시작! 이렇게 세 묶음으로 기억해서 어, 여러분들이 리듬이 익어지면 이제 한 어, 리듬으로 끊지 말고 하시게 되면 머릿속에서 각인이 되어서 바로 리듬을 쫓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어, 같이 어, 걱정한다고 여기서부터 한번 가볼까요? 준비. 걱정을 한다고 해결되나요? 마음을 내려놓아, 마음을 내려, 여기 안 되네. 벌 하나 따오라니까 시작. 마음을 내려놓아요. 예. 아, 그렇지. 마음을 내려놓아요. 준비. 헤이. 마음을 내려놓아요. 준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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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연결. 노래나 한가락 하세. 준비 시작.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없겠네. 크게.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그러니까 마무리 웃어봐. 박수. 자, 요거는 민요 분위기도 있고 어, 트로트 분위기도 있고 락 소리 지르는 부분도 있다고 그랬어요. 마지막은 소리 지르는 부분이야. 그래서 뒷장을 보면 그러니까 역시나 하나 둘 웃어봐 소리를 아랫배 힘주고 쫙 시작. 웃어봐. 옳지. 주저앉았다 일어나 시작. 웃어봐. 박수. 어유, 다 배웠어요. 이 노래를 가지고 너무 예, 시간 투자해도 이거는 시간 낭비야. 한 번만 쫓아 부르면 금방 할 수 있는 노래가 걱정 없겠네입니다. 자, 오늘 배운 노래 함께 하실 거죠? 자, 청춘!
헤이 헤이. 자, 어깨 엉덩이 들썩들썩. 좋다. 자, 민요와 트롯과 락이 곁들여진 노래입니다. 여러분 신나게 소리 질러주세요. 헤이 헤이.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 없겠네. 크게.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그러니까 자, 큰 소리로 울지마. 세상은 넓다. 할 일은 많다. 신경 쓸 일도 많다. 사랑도 걱정, 인생도 걱정, 그놈의 돈도 걱정. 걱정을 한다고 해결되나요? 마음을 내려놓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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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나 한 가락 하세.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 없겠네. 크게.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그러니까 크게 웃어봐. 여러분 즐거우세요? 즐거우신 분 소리 질러! 박수! 예! 흥겹게! 에! 자, 마지막 흥겹게 흔들면서 해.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 없게. 여러분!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그러니까 더 함께 울지마. 세상은 넓다. 할 일은 많다. 신경 쓸 일도 많다. 사랑도 걱정, 인생도 걱정, 그놈의 돈도 걱정. 걱정을 한다고 해결되나요? 마음을 내려놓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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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이나 한잔 해보세. 저 더 큰 소리로 해. 걱정했어 걱정 없어지면 걱정 없겠네. 크게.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그러니까 에이, 웃어봐. 한 번 더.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정말 좋겠네. 크게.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그러니까 에이, 웃어봐. 여러분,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